안녕하세요 여러분, 데라세르나입니다. 네, 오늘은 중국 웨이보 요리 인플루언서인 메이스지아 따슝님과 함께 굉장히 재미있는 콜라보레이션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중국과 한국은 풍습, 명절 등 굉장히 비슷한 문화가 많다고 해요. 어, 그래서 서로 비슷하지만 다른 문화를 체험해보기 위해서 새해를 시작하는 음식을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신년에 만들어 먹는 대표적인 음식인 떡국을 메이스지아 따슝님께 추천드렸고요. 저는 그분께 떡국과 비슷한 의미를 가지는 탕위안이라는 음식을 추천받았어요. 음, 탕위안은 지역마다 다르지만 어, 보통 중국 춘절 남방에서는 이 탕위안이라는 음식을 만들어 먹는데요. 음, 가족의 화목과 행복을 기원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진 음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중국을 대표하는 신년 음식인 탕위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